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아침을 여는 긍정 확언 문장과 함께 짧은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편안한 마음으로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제 말을 따라 해주세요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한다. 지금 이 순간 집중하며 즐길 수 있음에 감사한다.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에 감사한다. 나의 몸과 마음을 존중하며 건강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믿는다. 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인다. 내 안에는 모든 것을 이겨낼 충분한 힘이 있다. 나는 나 자신을 굳게 믿는다. 나는 나를 사랑한다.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. 나는 내 인생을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다. 나는 자신감이 넘친다. 나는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. 나는 나 자신에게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. 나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만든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완벽하다. 나는 과거와 미래에 얽매이지 않고 지금 현재를 살아간다. 나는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것을 시도할 수 있다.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. 나는 강하고 용감하다.
나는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다. 나는 내면의 힘을 믿는다. 나는 어떤 것이든 할 수 있다고 굳게 믿는다. 나는 나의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전한다. 나는 귀하고 소중한 존재이다. 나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. 나는 자신감 있고 긍정적인 태도로 살아간다. 나는 내 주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음에 감사한다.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. 나는 결국 잘 될 것이다.